하나님은 예고하신 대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기 위하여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말씀을 보면 롯이 그 심판 가운데에서 구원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과연 그렇다고 한다면 롯이 그 심판 가운데 받은 구원, 그것은 스스로가 정말 마땅히 내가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었고 그 구원은 참 내게 있어서 만족할 만한 그런 구원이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구원은 부끄러운 구원이었습니다. 여기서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기에 뭔가 부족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를 비롯해서 여기에 있는 어떤 성도들도 완벽하게 오늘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의로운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말하고 있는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옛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그런 상태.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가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삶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지 못하는 상태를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여러분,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오늘 우리가 어디에 머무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겁니다. 첫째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얻는 교훈은 경건한 사람일지라도 이 썩은 세상을 배회하면 부끄러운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롯이 처음부터 타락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그는 타락한 인생이 되었고 타락한 사람이라고 오늘 우리가 불리게 될까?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그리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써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니라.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언약에 관한 질문을 오늘 우리가 하면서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무언가 끊어내는 데에 그 원리가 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더라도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아 가나안 땅, 약속의 땅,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업을 향해 걷는다 하더라도 그들이 죄를 끊어내지 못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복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다시 말하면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내가 무엇을 받고 내가 은혜를 받고 내가 세상이 말하는 부귀 영화를 받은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우선적으로 죄를 끊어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죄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실 때 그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너희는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무교병을 먹고 너희는 무교절을 반드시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받 백성일지라도 여러분 여전히 죄 가운데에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멀리하지 않으면, 주변을 관리하지 않고 오늘 우리가 살아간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도 언젠가는 더럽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타락한 롯의 모습에 이러한 모습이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끊어내지 못하는 삶, 즉 썩은 이 세상을 배회하는 삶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롯은 의인이었지만 날마다 악인 중에 거했고 날마다 그 악한 행실을 보고 듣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심령이 상하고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에 따르지 않는 사람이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사람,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를 끊어내고 악한 행실과 말을 거부하는 사람이고 썩은 이 세상을 배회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사건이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야곱이 약속의 땅 베델로 향하여 나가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는 얍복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기도함으로 넌 더 이상 야곱이라 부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라고 불리우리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처음 돌로 베개를 삼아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았던 베델로 돌아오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세겜으로 갔기 때문입니다. 또한 디나가 이 썩은 세상을 배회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내가 어디에 머물러야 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바로 인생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부끄러운 구원을 받지 않기 위해서 이 불법의 행실을 듣지도 보지도 않아야 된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을 수요일마다 어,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이 마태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원리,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원리에 대해서 한 가지 설명한 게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도 인생을 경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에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떨어지지만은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경영하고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밭에 정말 육십 배, 백 배 열매가 맺는 그런 성령의 은사가 맺어지는 삶이 있는가 하면 여러분 자라지 못하고 시들어버리는 그런 삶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변을 돌아다녀 보면 관리가 잘 된 여러분 밭들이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밭이어도 그 주인이 좀 타지에 나가서 병원에 입원했다든지 또 외지에 나가서 몇 주, 몇 달 있다가 돌아오면 그 밭이 어떻게 됩니까? 황폐해버리는 거예요. 잡초가 우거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여러분, 그가 의인이어도, 그가 믿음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어도 어느 순간 넘어지고 어느 순간 하갈을 밀어넣고 엘리에셀을 밀어넣는 이유는 무언가? 여러분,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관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육 장 이 절에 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니라. 우리가 새벽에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또 야곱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야곱이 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모습을 에서가 눈으로 보니, 에서가 눈으로 보니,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가 무엇을 보았습니까? 아버지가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것을 싫어하는 것을 봄으로 말미암아 이스마엘의 그 여식과 결혼을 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창세기 육 장에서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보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의 마음에 드는 대로 여자를 골라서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육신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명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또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오늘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하신가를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살아가는 그 가운데에 오늘 하나님 앞에 지혜의 영을 구하고 계시의 영을 구해 오늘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첫째는 오늘 우리의 부르심의 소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되고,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그 풍성함이 얼마나 큰지 오늘 우리로 하여금 알기 원하며, 또 더 나아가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무리 연약할지라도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능력의 권세가 얼마나 큰지 오늘 우리로 하여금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 롯이 육신이 되었고 왜 롯이 타락하고 말았습니까? 바로 롯이 그들 중에 거하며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말미암아 그 심령이 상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원인이 무엇으로부터 시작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불법한 행실을 오늘 우리가 서슴없이 바라보고 서슴없이 듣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은혜의 단비가 끊기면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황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대신방을 하면서 한 집사님이 제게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목사님, 요즘 중국에서 황사가 날라와서 미세먼지가 날라오고 또 그래서 공기가 좋지가 않습니다. 중국 고비 사막에서 발생하는 황사, 바로 그것은 사막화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년 유월 십칠일을 사막화 방지의 날로 정해서 여러분 그 땅이 사막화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막화가 되는 두 가지 원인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은 첫째, 비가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나무를 심지 않고 훼손하고 뽑아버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리다 보면 건조할 때가 있어요. 저도 설교를 할 때 보면은 건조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보면은 드라이할 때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길에서도 여러분 생수가 떨어지고 물이 떨어지고 인생이 드라이할 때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반석을 쳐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반석을 치듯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말미암아 생수가 터질 수 있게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 오늘 우리 삶에 예배가 뽑아지고 여러분 감사가 뽑아지고 또 오늘 우리가 기도가 말라버리면 결국 사막화가 되고 마는 겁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이 즐겁고 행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은혜의 단비가 오늘 우리 안에 내릴 수 있도록 여러분 메마른 땅 가운데에 반석을 쳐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생수가 흘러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예배의 자리를 다시 찾고 감사를 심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예전에 웃음 전도사라고 불리는 황수관 박사가 그런 말을 합니다. 억지로라도 웃으면 여러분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아주 어렸을 때에 구봉서 씨라고 하는 코미디언이 그 티비에 나와서 하는 말이 있어요. 웃으면 뭐가 와요? 복이 옵니다. 여러분 한번 웃어보세요. <laughs> 웃어보세요. 웃으면 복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물은 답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에모토 마사루가 쓴 이 책을 보면은 여러분 이 컵에 담긴 물 한 잔에도 이 잔에게, 이 물에게 좋은 말을 하고, 야, 넌 참 이쁘다, 너는 참 행복하다, 너 때문에 내가 참 목마르지 않다, 좋은 말을 하면은 이 물이 육각수가 되는 거예요. 가장 좋은 물로 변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물을 향해서 너는 왜 이렇게 더럽냐고, 너는 이렇게 먹을 수 없게 만들었냐고, 이렇게 오늘 우리가 비난하거나 저주한다 그러면 이 육각수가 깨지고 날카롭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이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짜증내고 감사가 잃어버리고 찬양이 막혀버리고 기도가 사라진다고 한다면 마치 육각수가 깨져 날카로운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이 날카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힘들고 어렵고 짜증나도 우리의 입술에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입술에 찬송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오늘 우리 입술에 기도가 터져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비가 오는 겁니다. 그래야 은혜의 단비가 내리는 겁니다. 그래야 반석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흘러 넘치는 겁니다. 이와 반대로 은혜의 단비가 끊기면 여러분 그때부터 메말라지는 거예요. 건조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불을 관리해야 하고 떡을 관리하고 분향단을 관리하듯이 성도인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을 경영하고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롯의 이야기에서는 자신을 경영했다거나 혹은 자신의 자녀들과 가족들이 그 인생을 경영한 이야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삶을 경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고 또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거룩한 성전으로 오늘 우리를 세워가시는데 오늘 우리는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또 오늘 우리의 그 몸을 이렇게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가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롯은 구원받기 이전이나 그가 구원받은 이후에나 전혀 거룩한 성전으로 살겠다고 하는 결단이나 그러한 결과물이 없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여기서 소알이라고 하는 것은 작은 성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여러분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롯은 지금 그 불의 심판이 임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곳까지 내가 갈 수 없습니다. 나를 저기 작은 성 소알로 내가 가기를 허락하신다고 한다면 하나님 내가 거기까지는 가겠다고, 거기까지는 머물겠다고, 그러면 저를 살려주시겠냐고, 구원해 주시겠냐고 이렇게 간절하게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롯은 또다시 자신의 방법으로 문제를 풀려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원을 받고 보니까 심판이 끝난 그곳은 작고 별 볼 일 없는 것 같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방법대로 또 자기의 생각대로 다시 삶의 자리를 옮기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졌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자기의 보기에 좋은 대로 선택하며 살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아닌가는 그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소알 그곳이 작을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였다고 한다면 그는 거기에 머물러 있어야 됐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방법대로 다시 한번 자기의 생각대로 또다시 삶의 자리를 옮기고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구원은 받았지만 그의 삶의 방식에는 여전히 변하지 않은 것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 결과를 뭐라고 이후에 말하고 있냐면 암몬과 모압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암몬과 모압은 이 롯의 그, 어, 그 자녀였던 딸들이 이 롯을 술 취하게 만들음으로 말미암아 그냥 근친상간에서 낳은 아들이라고 하는 여러분 의미가 아닙니다. 이제 영원토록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하는 저주받은 후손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에게로 피하고 주님께 나오면 주님은 오늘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내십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 소알 작다고, 오늘 우리가 받은 구원이 작고 하찮다고, 여러분 하나님이 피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취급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작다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자신의 방법대로 삶의 자리를 옮기고 기도의 자리를 오늘 우리가 옮겨버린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 역시 그 결과물은 암몬과 모압일 뿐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디에 머무는지가 인생을 결정합니다. 힘들어도 어두워도 제사장은 성막에 거할 때 복을 받는 것이고, 힘들어도 기근이 있다 해도 오늘 우리가 베들레헴 말씀이 있는 떡집을 떠나 산다면 나오미처럼 고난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머물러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이 시간 깨닫고 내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머물러 복을 얻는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